어, 성장기 아이들 운동이 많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희 아이는 학교나 학원 생활 위주로 하다 보니까 책상에 앉아 있는 시간이 많아서 그런지 운동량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출산 후에도 걱정이 많죠. 아기의 목욕은 어떻게 시켜야 할지, 산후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막막하죠.
아이가 집에만 들어오면 힘도 없고 우울해 보여요. 이 또래 친구들과는 잘 지내고 있는지 그게 걱정이네요.
내가 아프거나 힘들 때 나를 돌봐주거나 간병해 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게 걱정이죠.
대한민국 국민들의 걱정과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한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사회서비스인데요. 우리 아이의 운동과 생활습관 개선 방법을 몰라 답답한 학부모, 산후관리가 걱정인 부부, 자녀의 생활이 염려되는 중년, 그리고 나를 돌봐줄 사람이 없어 걱정인 어르신까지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본인이 원하는 서비스를 직접 선택하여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바우처를 활용한 서비스를 제공받는 제도입니다. 사회서비스가 지원하는 서비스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복지 분야 사회서비스 영역은 대표적으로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정서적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언어, 놀이, 미술, 음악, 심리상담, 사회성 향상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아동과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합니다. 산모와 아이가 만나는 감격의 순간, 출산가정의 행복을 우리 가족처럼 따뜻한 손길로 건강관리사가 지켜드립니다. 질병과 생활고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때, 가사도우미뿐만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친구의 역할까지 건강하고 안정된 생활을 지키는 손과 발이 되어드립니다. 자녀가 자랄수록 더 건강하게 키우고 싶은 부모님의 마음을 담아 우리 아이의 신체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배움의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배움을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한 첫걸음을 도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문화여가 프로그램들을 통해 어르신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어 드릴 수 있는 문화예술 교육의 장을 펼쳐드립니다. 그렇다면 사회서비스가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만드는지 알아볼까요?
하루 중 많은 시간을 책상에서 보내는 우리 아이, 운동이 부족해 건강이 상하지는 않을까 걱정이셨죠? 건강관리 서비스만 있다면 올바른 운동과 식사를 통한 생활습관 개선으로 우리 아이 건강에 기초를 다지며 가정의 행복을 지켜줍니다. 얼마 전 출산을 한 산모는 산후조리와 신생아 양육에 대한 경험이 없어 막막하기만 한데요. 아이의 건강은 물론 자신의 건강도 챙기기 어려운 산모를 위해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의 도움이 있어 행복하게 새 식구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자녀를 둔 부모는 아이를 잘 돌보고 있는 것인지, 아이가 또래 친구들과 잘 지내는지 걱정일 텐데요. 아이의 눈높이에 맞춘 심리, 놀이치료 등 아동 전문 상담을 받고 아이와 부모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합니다. 홀로 남아 자신을 돌봐줄 사람이 없고 거동이 불편하여 가사일을 보기 힘든 상황에 어르신은 외로운 나날을 보냅니다. 거동이 불편하거나 일상생활이 힘들어 누군가의 손길이 필요할 때 가사간병 방문관리사의 지원으로 행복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서비스 종류를 확인할 수 있으며 신청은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나 보건복지부 상담센터 일이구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알면 힘이 되고 이용하면 삶이 달라지는 사회서비스. 국민의 일상 속에서 오늘의 행복, 내일의 희망을 위해 함께합니다.